다르지. 마무리해야지. 완전 마무리.
반갑습니다, 갱스턱. 지금까지 잘 따라와줘서 고맙네. 오늘이 지나도 나는
진짠다.
오늘이 지나도 우리가 함께했던 이야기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거야. 그리고 영원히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갱스턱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자몽거이부터 한마디씩 하자고.
눈물이 나옵니다 지금.
자몽거이 거이 거이 거이.
우리 팀원들 덕분에 이제 2주 동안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지해주시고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자몽거이.
고생했다.
이렇게 봉누도를 사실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제안을 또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했던 현생 중에서 가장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다, 고맙습니다.
맹돌이.
저는 뭐 이렇게 큰 대형 서먼 처음이었는데 낚시터 때부터 굴다리 뭐 등등 해서 잘 여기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끝까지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뭐 만날 게 있으면 만나면 좋고 다들 건강하게 푹 잡시다 이제 우리.
아, 예, 저 하면 됩니까? 저도 이제 시작부터 갱스턱에 참가하진 못했지만 중간에 합류했지만 한 분 한 분 저 정말 잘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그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고요. 주몽님께서 다 저희 생각해가지고 움직여주는 모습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형님. 봉누도에 있었던 인생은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뵐 수 있으면 더 뵀으면 좋겠고요. 저희 뭐 끝나면 PC방이나 가야죠.
일단 우리 10명 멤버 각자 한 명 한 명이라도 없었으면 진작에 폐사했을 것 같은데 너무 잘 따라와주고 받아주셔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언제든지 필요할 때 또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만납시다.
다음 울보.
모션이에
저기 형님 주파수 맞춰가지고 볼까요? 야, 우냐?
다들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 아니죠?
아니지.
아니 그럼 아니지. 영원 이어지는 거지.
계속 갈 줄 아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농담.
알았어, 수위하자 그럼. 울어?
왜 다들 이렇게 눅눅하시지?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나서 정말 행운이라 생각합니다. 적당히 잘 지내십시오.
무소식이 희소식이지.
아, 그게 맞다.
돌다리 밑을 지나가다가 모여있는 걸 본 게 봉누도에서 제가 받은 최고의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나가지 못했다면 못 만났을 거고 그냥 시민 로보트로 인생을 마감할 뻔했는데 여러분 덕분에 같이 총도 쏴보고 전쟁에서 전투도 해보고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잔하세요. 이제 사람이어가지고 워시액 아니잖아요.
아, 그런데요. 여기 있는 인원들 멤버 하나하나가 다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믿음직스럽지 못하게 시작했지만 결국엔 누구보다 믿음직스러웠던 우리 조성민도 뭐 총을 잘 쏜다고 뽑아놨는데 광대지만 하던 우리 자몽거이, 그와 반대로 총을 진짜 잘 쏘던 행돌거이, 총무로서 정말 든든하게 일 많이 해줬던 우리 도도, 항상 분위기 환기시켜주던 우리 신배, 그리고 그 옆에서 은혜까지 풍겨주던 아인슈타인, 더 옆에서 맨날 재민이처럼 발발 뛰어다니던 우리 로션이, 그런 나를 항상 한심하게 바라보던 우리 항상 로보트 하면서 힘들겠다 싶던 우리 희원 삼촌, 멤버 한 분 한 분이 노력해줬기 때문에 잘 굴러가지 않았나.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끝났다는 건 다시 시작을 의미하기도 한다. 더 나은 미래로, 더 행복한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갱스턱은 끝나지 않아. 나아갈 뿐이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운데 모여라. 한번 앉자.
안아줘요.
안아줘요.
앞에서 사진이나 찍읍시다.
포즈 하는 거 어때? 뭐 하나?
23번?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가야잖아.
아, 그래도 재밌게 보셨나요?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디스코드에다가 사람들 한번 쫙 모아볼까요 지금?
여보세요.
아이고, 오셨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델로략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델로락국입니다.
안녕하세요. 로션욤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봉누도 끝나자마자 한 짓이 뭔지 압니까? 치지직에 로션욤 검색해서 바로 들어가서 봤는데,
아이고, 야, 몇 분할이야 이게.
아니, 행돌이가
나도 봐야지.
나도 봐야겠다. 잠깐만, 로션님 6분할로 울고 계시는데?
한 번씩 봅시다.
자몽까이까이까이까이까이.
우리 다 들어왔죠?
행돌만 왔는데, 행돌님만.
행돌이가 근데 전화도 안 받아 지금.
진짜 온다. 와.
진짜 오는 거야? 괘씸한 게 울 거면 방송 키고 울지 이걸. 아, 근데 나였으면은 캠 킨 다음에 6분할을 울면서 다 땡겼다. 이걸 끄고 울어?
마지막에 데이트하더니 데이트하러 갔어?
아, 뭐야, 그런 거야? 아니, 그쪽 인생은 거기서 끝내야지 여기까지 끌고 오면. 그러면 여기에 얼굴 붉히는 사람 두 명 있습니다.
누구?
아니, 뭐 명훈이랑 금.
나 명훈장인데 최연지 좋아한다.
근데 좀 이따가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음소거하고 펑펑 울고 있는.
아, 진짜 누구냐?
제가 한번 스이님 한번 성대모사 해보겠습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
신배야, 비트박스는 좀 아니잖아.
아, 저 과했습니까 형님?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봉누도 안에서 20살이 많았는데 님들 다들 몇 살이에요?
아씨. 내가 볼 땐 내가 두 번째일 것 같은데. 본인이 제일 많을 것 같아부터 얘기해보죠. 저기 시온 삼촌님?
예, 왜 그러시죠?
잠깐만, 저부터 제 얘기해야 돼요?
연도로 가죠, 연도로.
저는 90년생입니다.
얼마 그렇게 차이 안 나는데 형님?
아, 네. 근데 델로략국님은 또 구면이잖아요.
저 그래서 봤을 때 되게 반가웠어요.
내 위로 한 명 더 있다 하고 안심하셨구나.
그러면 다음 형아?
나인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델로고요.
누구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그 델로고요.
저는 96년생입니다.
그럼 다음은 난 거 같은데? 저 97년생입니다.
다들 나이가 왜 이렇게 젊어?
내가 만나이 패치 기준 26이라 98.
잠깐만, 그럼 채연찌님은 혹시?
저는 002입니다.
002도 사람이 태어나?
00이면 주민등록번호 바뀐.
그때부터는 3, 4지.
와.
그렇지.
도도리코님은요?
아니, 저는 항상 20살 같은 20대죠.
아.
추이랑 로션이는?
내가 먼저 해야 되나? 22입니다.
어린다, 어리네.
나 션이랑
을 너무 13살 차이 아니야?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뭐야?
오셨습니까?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행돌이라고 합니다. 예.
아이고.
아, 그 유명하신 분이구나.
나이 얘기하고 있거든요. 저희 스이 누님은 아 맞나 누님이?
저 20살인데 내년에도 20살일지.
아, 오케이. 내가 지금까지 그러면 형님 누님하고 댕긴 거요?
아니야, 다 다른 사람이잖아 그거는. 델로라쿠 씨.
아예 맞죠 누님.
델로략국 씨 갔나 본데 신배 왔는데.
델로라쿠 씨 다 데려와줘요.
아 예, 잠시만요. 델로님.
잘한다.
왜? 벌써 끝났어?
자몽 끼우님.
아,
저는 99년생입니다.
몇 살이지?
행돌이랑 동갑인가?
아, 그러면 뭐 말 좀 그러면 편하게 합시다.
네, 편하게 하죠 저희 편하게.
이런 거 원래 그 촌 형이 말해줘.
아 맞아.
형님이 촌 형님께서.
아이고 다들 그냥 아래 위로 다 편하게 합시다 우리.
쇼나.
아 뭐야 그렇게 편하게 해요?
그 뭐 이제 뭐 오빠라 부를까요? 션 오빠?
90이 몇 살이에요 정확하게? 34이요?
오빠가 아니라 삼촌.
삼촌. 미안해요.
왜 시온 삼촌이라고 지었겠어요?
니들은 안 늙을 것 같지?
근데 늙어도 너가 더 먼저 늙어.
너 누구야?
와, 야, 너 어디 사냐?
아, 근데 나 좀 궁금한 거 있었음. 봉누도의 모습이랑 현실의 모습이랑 좀 갭 차이가 큰 사람이 몇 명 있잖아. 첫 번째로 약간 콩콩이.
콩콩이 어떤데?
예, 형님들. 에이, 약간 이런데 여기서 쳐봤을 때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왜 공손하지?
아 그래?
적응이 안 되네, 적응.
개웃긴 게 봉누도에서는 서로 막 와! 하고 막 같이 놀다가 여기 오니까 아 그 안녕하세요. 예.
약간 몸 본체가 없어지고 정신체만 남은 것 같아.
이 녀석들 왜 이렇게 카와이한 거냐고.
아 근데 저 야외에서 다 털어내가지고 오늘 별로 안 슬펐거든요. 근데 막판에 엔딩 하면 딱 보고 꺼지니까 갑자기 막 감동이 팍 오면서 좀 울컥했어요 확실히.
솔직히 여기서 안 운 사람?
나.
사이코패스들, 사이코패스들, 사이코패스들.
그러지?
왜 울어?
아니 세상이 끝났잖아.
슬프잖아.
신배는 정말 가벼운 RP 중에 하나였는데 본 목소리 들으니까 약간 박사님 목소리 듣는 느낌이야.
맞아.
갭이 진짜 커.
신배 빨간약 먹었을 때 좀 충격 먹었어.
나 신배 빨간약 안 먹었는데.
빨리 먹어봐, 재밌어.
먹지 말까?
내가 그러면 크게 키울게. 지금 와.
이게 신배라고? 거짓말하지 마.
아니 이게 아니
신배 데려와.
저희 다음 뒤풀이 RP 지키고 하는 거죠. 죄송한데 전 안 본 걸로 할게요.
채연찌님도 저기 캠 아니신가?
아니 저번에 봉누도 딱 들어가서 아지트를 갔는데 아인슈타인이 딱 서 있는 거야. 노래 소리가 들려. 얘가 뭐하지 하고 봤는데 춤추고 있던데?
혹시 그거 얼마짜리야?
모으자, 야 우리 모으자.
아니 왜 이러시는 님들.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내가 세고 있어 지금.
세고 있대.
5만 원, 10만 원.
아니 진짜 좋아요?
혹시 그 채연아 낱개로 온 거라 안 받아주는 거야?
아 춥게 춥게 춥게.
조성민 개새끼야. 이거 보려고 결혼했지. 오케이. 나 안 본 거 같은데 끝난 거 같은데?
나 방금 들었는데?
나 방금 들었는데 끝났어? 나 못 봤어. 아, 나 못 봄. 아!
명훈이 세금 5배 내라 이씨.
다음은 조성민 댄스인가요?
어?
아, 못 참지.
잠깐 슬슬 두려운데?
성민 댄스 단가 얼마죠?
저 좀 비싸요. 저 좀 비싸요.
나 신배인데 조성민 댄스 공짜로 보고 싶다.
아, 통로투라는 게 있어?
펑로투가 있다고?
아니 뭐가 막 쌓이고 있어.
야, 저기
얘들아 그만해.
아, 오케이 간다.
미안해요. 제가 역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 개짜치는 게 너무 웃기네.
허, 둘, 허, 둘, 허, 어.
아 잠깐만. 아, 나 앞이 안 보여. 아.
가족의 못 볼 꼴을 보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너 어디 아픈 데는 없지? <laughs> 아니 이게 몸이 너무 말라가지고 미안해지더라 중간에.
그래서 다음 누군데? 나만 해?
델로 남았어.
너만 해.
델로야.
근데 내가 하면 진짜 안구테러야.
아니, 어딨어.
괜찮아.
그냥
우리만 당하는 거 아니니까.
델로투 델로투.
우리 얘기한 적도 없는데.
가야지 가야지.
너무 부담 갖지 마. 제로투 못하겠으면 다른 거 해도 돼.
야, 니네가 안 하니까 부담 갖지 말라 그러지.
얘들아 우리 음소거 해주자.
아, 나는 3분할 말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뭐야?
야, 너무 잘하는데?
아니 경력직인데?
혹시 집에서 연습하시나요?
많이 해봤어가지고.
아, 많이 해봤다고?
저기 선생님.
제일 형님이 안 하는 게 이게 진짜.
아, 제일 형님이 계셨구나.
제일 손민월.
아, 손민월 아 미쳤어, 안 돼.
관절에 무리 갈 수 있으니까.
관절 나왔네.
너 뛰지. 너 어디 사냐?
걱정돼가지고 나는.
아, 그러면은 터미널을 부를까?
어, 아니.
부를 수 있는 노래야 그게?
이거 춤보다 더 좋은데?
어, 뮤즈였어.
어.
자, 그럼 해볼게요. 그 어딜 가도 내게 다시 돌아와. 우리는 그런 사랑일까. 아, 여기까지 짧게 하겠습니다. 예.
야! 내가 궁금한 게 이제 다들 뭐 하실 거예요? 우리끼리 한번 롤 내전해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서 롤 안 해본 사람.
방송하기 전에 게임 자체를 안 해봐가지고.
그러면 그 스이야, 너 오버워치 해봤냐?
아니, 안 해봤지.
너 혹시 지뢰찾기는 해봤지?
아, 죽는다. 너 누구냐?
미안, 나야 델로야.
미안해요.
배그 할 사람 없나? 배그 할 사람?
10명은 좀 빡세고 아마 4명끼리 해야 될 텐데 그거. 아니 근데 내 생각인데 그냥 4명 잡지 말고 듀오로 그냥 명훈이랑 해.
아, 그게 더 좋을 수도.
재현아 캐리해주냐?
발로란트?
그럼 나 지금 발로란트 설치한다.
나도 설치한다.
아, 그럼 나
발로 하자. 발로 맞아.
아, 걔 go 설치고.